이동하기 위해서 매듭 반, 매듭을 짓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로프를 일자로 마대 위에 얹었죠. 그래서 반으로 접습니다. 접은 후에 마대를 머리 부분을 움켜쥡니다. 고리를 만들어 놓고요. 감죠. 단단하게 감아야 됩니다. 마지막 부분은 고리를 접어서 고리 속에 넣어줍니다. 그래서 당겨주면 되겠죠. 밀봉이 확실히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대 위에 윗부분이죠. 쪽 좌측의 로프 조금 길게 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접어줍니다. 이렇게 한쪽으로 좁혀주죠. 여기서 고리를 형성해 줍니다. 이 회 이상 감아줍니다. 이 회 이상 감은 상태에서 뭡니까? 끝고리를, 끝가닥을 접어서 집어넣어주고 강하게 당겨주면 매듭이 완성이 되겠죠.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접어줍니다. 이 회 이상 감아줍니다. 이것은 마지막 부분에 집어넣어 주기 위한 공간이죠. 그래서 접어주거나 아니면 일자로 넣어서 당겨주면 되겠죠. 접어주는 게 유리합니다. 접어주면은 빠짐 현상도 줄어들고 나중에 풀기도 쉽죠. 나중에 풀기도 쉽습니다. 당겨주면 되니까요. 좌측 로프를 조금 길게 해야 되네요. 그래서 집어넣어서 마무리 짓는다고 보고요. 그래서 세책 힘차게 당겨줍니다. 나중에 풀 때는 당겨주면 되겠죠. 이번 시간에는 마대 포대를 지붕 위에 이동하는 매듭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보았습니다.